네, 노크 & 토크 이번 게스트 미술 선생님이자 realtor로 일하고 계시는 문지윤 realtor님 집에 놀러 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문지윤 리얼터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이고, 이 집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해요. 그래서 어, 여기 안 그래도 얼마 전에 저 showing 왔었는데 번 지역에 살고 계시네요.
음. 음. 네, 맞아요.
음, 음, 음.
저희 패터슨 지역이고요. 한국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지역으로 알려져 있죠.
아, 맞아요. 학군도 좋고 해서 많이들 이제 좋아하시고.
네.
자, 우리가 만난 지 얼마나 됐죠?
음. 삼 년 정도 됐죠.
<laughs> 아, 삼 년 전.
삼 년 정도 됐죠.
맞아, 맞아.
어, 제가 리트렌드 리얼티의 첫 미팅을 줌 미팅으로 했었어요.
음. 아, 그랬었지.
기억나십니까? 네.
그런 시절이 있었지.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아, 맞다.
제가 공부할 때, 그때가 한창 코비드였던 것 같기도 하네요.
아, 아, 맞아. 그러면 우리는 화상으로 만났구나, <laughs> 처음에.
어, 어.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랬던 것 같아. 어, 어.
어, 그렇게 이제 처음에 소개로 오셔서 어, 열심히 이제 미팅마다 공부하셨는데 갑자기 한 몇 개월 안 돼가지고 자격증 땄다고 해서 아, 되게 똑똑하신 분인가 보다.
네. <laughs> 아니요, 뭐. <laughs> 똑똑하진 않지만 시험은 빨리 패스한 걸로. 네.
네, 그래서 딱 오셨는데 뭔가 패션 센스도 남다르고 공부도 잘하고 뭔가 <laughs> 약간 가드를 올렸었어요.
음. 음. 저 여자 뭐야? 아, 그래요, 그래요?
네네.
어.
근데 이제 알고 지내다 보니까 이미지랑 다르게 유한 모습도 있으시고, 예.
음. 아이, 그럼요. 제가 좀 세게 보였다고 그러셨나요, 우리 아라씨가?
음. 예, 조금 카리스마가 있어 보였는데 부드러운 면도 있으셔서 최근에 우리가 좀 친해지고 있죠.
어. 음, 음. 음, 음. 네.
네.
그 기회에 또 저 이렇게 노크앤토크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응, 응. 맞아. 맞아. 갑자기 찍게 됐어요.
그쵸? 나는 왜 안 찍어?
<laughs>
막. 저는 기억나는 게 우리 예전에 리트렌드 리얼티가 사실 제가 왔을 때만 해도 저희 그룹이 작았어요.
음, 음. 맞아요.
팀이 작았잖아요.
음, 음.
그리고 대표님하고 밥 먹으러 자주 갔던 것 같아요. 저희 팀.
맞아요. 음.
그 전에도 봤지만 그때 얘기를 처음 해본 것 같은데 언니 빨리 들어오세요 하면서 그때가 아마 마지막 시험을 앞둘 때였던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음. 아, 음. 아,
그래서 나, 나 되게 깍쟁인 줄 알았거든. 근데, <laughs> 근데 아라씨도 첫인상과는 다르게 굉장히 인간적인 인간이구나.
까쟁이 맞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우리 나마라 부동산이 이렇게 top 에이전트로서 토론토에서 명성을 날리고 있구나.
음. 아이고, 아이고. 아, 연기를 제가 잘하고 있네요.
<laughs> 아니에요, 진짜로.
음, 음, 음.
음.
그러면은 어쩌다가 부동산 자격증을 따게 되신 거예요?
음.
원래는 굉장히 오랫동안 미술 선생님으로 일을 하셨던 걸로 아는데.
네, 맞아요. 제가 올해 이제 십 년째 아이들 가르치고 있어요.
음,
근데 팬데믹 때 사실 저희가 쉽지 않았죠. 좀 티칭 하시는 분들, 뭐, 어느 잡도 그랬겠지만, 저희 남편이 또 유학 쪽에 있었고, 모든 게 좀 막혔던 시점에서 저를 되게 많이 돌아보게 되면서 뭔가 새로운 돌파구를 제가 한번 찾았던 것 같아요.
음, 음. 아, 음, 음, 음. 아, 어,
근데 또 우연치 않게 또 주변에 리얼터를 하시는 분이 있었고, 어, 한번 해보면 잘해보겠다 말씀을 하면서 이렇게 됐네요.
음, 음,
어, 생각지도 못한 진짜 직업입니다, 사실은.
음. 어, 좀, 맞아요. 좀 이렇게 하시던 일하고는, 어, 다른 분야이기 때문에.
네. 맞아요. 네, 네.
근데 뭐 저도 마찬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네. 미술 선생님 하시던 얘기 좀 해주세요. 음.
아, 저는 한국에서는 보티첼리라는 여성복 브랜드의 디자인실 팀장으로 이- 일을 하고 있다가, 아, <laughs> 그랬는데요.
오, 역시 포스가 있었어. 어, 음,
어쩌다 보니까 또 저희 남편이 캐나다로 오겠다는 결정을 하게 되었고, 제가 캐나다에 바로 왔을 때 한 삼 년 동안은 잡이 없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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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다음에 그때 굉장히 자존감이 바닥을 쳤을 때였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팀장님이었는데 갑자기 일 안 하시니까, 어, 음,
내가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좀 힘들었었는데 어느 날 전화 한 통을 받습니다. 친한 동생에게서 언니, 우리 딸이 미술을 배우고 싶은데 좋은 선생님 없을까?
음,
이제 제가 아이를 먼저 키우고 있으니까 선생님 소개를 부탁했는데 제가 일 초의 망설임도 없이 나 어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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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 어때? 근데 그 친구도 너무 흔쾌히 언니면 나 너무 좋지라고 해주는 거예요.
오, 음, 오, 오, 왠지 입소문이 나서 이렇게, 어, 아, 음.
맞아요. 이쪽으로 수업이 자꾸 생기게 되니까요. 저도 집을 이쪽으로 이사 오게 된 것 같아요.
아, 되게 커리어가 또 우리가 살게 되는 지역도 이렇게 결정을 해주잖아요.
음, 음. 그럼요.
예, 그래서 어, 직장 때문에 이사도 많이들 다니시는데 어, 비슷한 케이스셨던 것 같아요.
그럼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음,
어, 그러면은 미술 선생님 십 년 정도 하시면서 패터슨으로 이사 오시고 여기 한 칠, 팔 년 정도 사셨잖아요.
음. 네네.
근데 제가 알기로는 또 자녀분들이 이제 다 곧 성인이 되시는데 <laughs>
Yes. 저 올해 둘째가 십이 학년 졸업합니다.
어, 어, 축하드립니다.
아, 저 진짜 너무 애썼어. 나 정말, 어.
그러니까 어 그래서 그러면은 또 아드님하고 따님이 이제 독립을 하게 되면 어, 또 이사 갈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계획이 어떻게 되세요?
네, 네. 맞아요. 이제 저희 남편과 저랑 좀 더 간소하게 콘도 쪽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downsizing.
네, 네,
그러면 좀 교통도 더 편하고 그런 남쪽으로 생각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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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맞아. 왜냐면 우리 다운타운을 많이 가야 되잖아. 어, <laughs> 쇼잉하러.
그러니까요. 패터슨 반 지역 너무 좋긴 하나, 저희가 어디 좀 이렇게 미들에 있으면은 동력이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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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맞아요. 예, 예. 제가 지금 노스욕 살고 있잖아요.
어, 어. 너무 편하지 않아요?
너무 좋아요. 딱 이제 욕 지역 이제 올라가기도 편하고 다운타운 가기도 편하고.
놀수요.
예, 음.
그쵸. 저는 이제 일 열심히 할 겁니다.
네, 굉장히 익사이팅한 뉴스는 우리 문지윤 realtor님 이제 풀타임으로 예, 부동산 하신다고 하니까 많이 기대해 주세요.
<laughs> 네. 음, 맞습니다. 네. 맞아요.
네.
네, 이제 일하겠습니다.
<laughs> 음, 화이팅, 화이팅.
<laughs> 네.
<laughs> 그러면은 자녀분들 보통 대학 가시면은 부모님들이 이제 분양 사라, 분양 사주자 이렇게 많이 고려하시잖아요.
네. 네. 네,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음, 음.
저는 그거를 부모로서 좀 아이들한테 티칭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맞아. 음. 음.
개인적으로 브이엠씨를 너무 사랑합니다. 어, 네, 네, 네.
아, 번 메트로폴리탄 센터. 네. 음,
그쪽 지역을 제가 추천하는 이유는 일단 역세권입니다.
그쵸. 음, 음.
다운타운하고 접근성이 너무 좋고요. 제가 이제 한국에서 이천육 년에 아파트를 분양했다가 저희는 실패한 케이스거든요.
어, 아, 그런 경험이 있으시구나.
마음 아픈, 예, 얘기가 있습니다.
<laughs> 음,
예, 저는 분양 콘도를 선택함에 있어서 그 도시가 가진 파워도 중요한 것 같아요.
음. 파워도 중요하고, 앞으로의 계획이 어떻게 되는지.
네. 네, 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롱 타임으로 거기 브이엠씨, 저희 아이들이 조금, 네, 분양을 받았으면 하는 지역으로 제가 요즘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laughs> 돈 모아, 돈 모아.
어, 너무 좋아요.
네.
그리고 얼마 전에 세미나도 하셨잖아요.
음. 네, 맞아요.
음,
제가 관심 있는 분야가 시니어분들의 하우징이거든요.
음.
그거는요, 제가 그분들을 위한 거라기보다는 저의 미래이기도 하고, 저의 미래를 생각하면서 정말 구체적으로 좀 공부하면서 시니어분들을 위한 하우징을 어떻게 제시를 해줘야 되는지.
아, 음, 음, 음.
사실 제가 보니까 집 하나 정말 큰 집에 두 부부만 사시는 경우 많으시거든요.
어, 어.
어, 그런 경우에는 금전적인 것도 있고, 그 다음에 하우스 관리, 많은 부분에서 에너지 소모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관리해야 되고, 음, 음, 네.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하면 더 노후에 대해서 대비하면서 살아가실 수 있을까, 이런 계획이나 플랜에 대해서 제가 스스로 조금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리고 이 시니어 하우징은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거잖아요.
음. 맞아요. 마-
예, 좋은 집을 장만을 했는데 나중에 어, 노년 생활을 이제 플래닝을 해야 되니까 또 그 집으로 레버리지를 해서 또 투자를 할 수도 있는 거고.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자녀분들에게 증여를 할 때도, 예, 네,
맞아요. 그것도 너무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어, 그 플래닝을 잘 어, 도와주실 수 있는 realtor 분이신 것 같아요.
네.
음,
하지만 제가 시니어층뿐만 아니라 다양한 고객 연령층을 다 다 가지고 싶습니다.
음, <laughs> 네, 그래서 다 열심히 재밌게 하고 계시잖아요.
<laughs> 네. 네, 네.
네.
저는 부동산 일이 되게 점점 더 재밌어지네요.
음, 그리고 이제 초반에 일 시작하셨을 때 손님들이 대부분 지인이나 지인의 소개였던 걸로 아는데, 어, 맞으시죠?
음. 네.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이런 분들 보면은 인생을 되게 잘 살아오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음. 음.
그래, 시작한 거 얼마 안 된 거 알면서도 지인분들이 딱 믿고 맡겨주시는 그런 면모가 있지 않았나 싶어요.
맞아요.
음.
굉장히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
음, 진짜로.
그쵸? 음.
네. 자, 우리가 또 노크앤토크에서 어, 빠질 수 없는 공식 질문이 있죠. 어, 문지윤 리얼터님이 생각하고 계시는, 꿈꾸고 계시는 드림 하우스에 대해서 얘기해 주세요.
네. 오, 저는 그 Victorian house 너무 좋아요.
오, 건축이 너무 아름답죠.
너무 아름다워요.
음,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또 bay and gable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근데 겉에서 봤을 땐 길고 좁아 보이는데 문 열고 들어가면 안에 되게 모던하게 업그레이드도 되어 있고 공간이 굉장히 spacious한 게 막 펼쳐지는 거 있잖아요.
네. 어, 완전, 음, 음, 음.
저는 그런 집들 너무 좋아요. 그래서 캐비지 타운에 Victorian house를 저의 드림 하우스로 꼽고 싶습니다.
아, 아. 어, 나중에 꼭, 어, 아름다운 Victorian house로 이사하셔서 초대해 주세요.
네. 너무 그러고 싶습니다.
자, 또 우리 문지윤 리얼터님이 저희 RETREND 회사의 렌트왕 출신이세요.
아, 네.
<laughs> 그 말이 뭐냐면 정말 많은 가족분들의 이사를 도와주셨다는 거거든요.
음,
예, 또 제가 같이 딜을 또 한번 해봤잖아요.
맞아요. 네.
예, 그래서 진짜 신경 많이 써주시고, 어, 섬세하게 도와주시는 모습들을 제가 직접 봤어요. 그래서 어, 그런 거 보니까 앞으로도 이제 부동산 일에 있어서 생각하고 계신 어, 부분이 많을 것 같은데 어떤 쪽으로 전문적으로 하고 싶으세요?
음.
음.
저는 조금 스토리텔링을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음, 음,
그래서 제가 가진 창의성을 부동산 일을 하면서도 조금 접목시키고 싶은 바가 있는데 손님들의 이야기에 집중하고 정말 베스트가 뭘까 고민하면서 네네.
음, 음. 아, 잘 들어주고, 음,
그냥 그게 저의 숙제이자 제 바람인 것 같아요.
음. 어.
그래.
또 제가 항상 느끼는 게 우리 문지윤 리얼터님은 어, 또 남을 관찰을 되게 잘 하시더라고요. <laughs> 예, 근데 그 굉장히 좋은 게 그 사람을 파악하려고 노력하는 거고, 그쵸?
음.
그리고 굉장히 인간미 넘치는 모습들을 제가 이렇게 볼 때가 있어요. 근데 그게 또 남한테서도 그걸 찾으시거든요. 근데 그런 사람 냄새나는 포인트가 굉장히 중요하신 철학으로 갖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맞죠? 음.
어, 말을 왜 이렇게 잘해주시는 거예요? 우리 나마라 리얼터님 성공하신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정말.
오늘만 제 영상이어서.
<laughs> 아니, 근데, 음,
<laughs> 음.
음.
제가 하고 싶은 말을 더 잘 정리를 해주시네요.
아, 아이고, 아이고.
어.
어. 네, 그러면은 오늘은 내장 파티 말고 무슨 파티인가요?
네.
네.
오늘요, 제가 겉절이를 살짝 하고, 어, 보쌈이랑 알탕을 좀 준비했습니다.
오, 너무 좋아요. 음. 오! 아, 오, 너무 좋습니다.
알탕 좋아하십니까?
네, 완전. 없어서 못 먹어요.
아, 네.
<laughs> 그러면은 우리 어, 오늘 맛있는 알 파티를 하면서 <laughs> 또 담소를 나눠보시죠.
식사를. 알탕. 네.
네, 오늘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했고, 네, 저희는 맛있는 거 먹으러 가볼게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바이. <laughs> 아.
달아? 좀 달아.